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척 오분항에 있는 풀빌라 이클리프의 안내 사인을 아크릴 스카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클리프는 백화동과 미라동으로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외부 벽에 손님들이 쉽게 백화동하고 미라동을 찾아갈 수 있게 아크릴 스카시로 안내 사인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하고 고무 스카시하고 스카시에서 가장 많이 쓰는 종류는 두 가지인데, 두 가지 중에서 좀 큰 간판들은 아크릴 스카시보다는 고무 스카시로 많이 하고, 눈높이에서 작은 글씨는 아크릴 스카시로 많이 합니다. 시공법은 아크릴 스카시는 양면 테이프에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붙여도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약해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실리콘으로 보강을 해야 되고, 도장은 원하시는 대로 아크릴 스카시나 고무 스카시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도장이 가능합니다. 대신 아크릴 스카시는 두께가 그리 두껍지 않기 때문에 작은 소형 글씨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요새는 워낙 인건비가 비싸서 스카시 종류나 스텐실 종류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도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 하실 수 있게 저희가 뒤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종이 도안하고 시트 도안 등 작업할 수 있는 이 매뉴얼과 가이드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뉴얼은 그냥 동영상 보시고 셀프 시공 저희가 올려놓은 동영상 보셔도 되고 그냥 하시면은 일반인들이 할 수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는 눈높이에서 볼 때는 굉장히 도장을 해도 색상이 좋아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층 아크릴 스카시를 작업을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간판은 항상 2인 1조로 움직입니다. 2인 1조로 한 사람은 사다리 타고 한 사람은 사다리를 잡고 보조하고, 그래서 간판은 항상 위험이 따르니라 2인 1조로 움직이고 있죠. 보시는 거는 아크릴 스카시입니다. 한 사람은 붙이는 동안에 한 사람은 뒤에서 정리해서 필요한 대로 한자 한자 붙여주고 이렇게 2인 1조로 움직이는데, 간판 업자들은 능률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만 일반인들은 슬슬 한다고 페널티 묻는 거 아니니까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크릴 스카시로 라인을 지금 이제 쭉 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반인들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제 1층 작업을 해가지고 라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크릴 스카시는 작업해놓고 실리콘으로 보강을 하면은 무지 오래 갑니다. 잘 떨어지지도 않고. 지금 면이 우둘투둘하기 때문에 시트로 작업을 하는데 시트를 붙여놓고 그 붙이고자 하는 부분에 표시를 하고 그러고 나서 시트는 떼고 아크릴 스카시를 붙입니다. 그리고 아크릴 스카시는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붙여도 됩니다. 대신에 실리콘으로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실리콘으로 보강을 안 해주면 세월이 지나면은 떨어집니다. 물이 들어가고 비 맞고 눈 맞으면은 변색은 잘 안 되는데 떨어질 위험이 있으니 그렇게 준비를 보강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작업이 2층 작업까지 하고 있네요. 요새는 코로나 3년에 러시아 전쟁에 또 러시아 전쟁의 여파로 지금 물가도 오르고 인건비 오르고 금리 오르고 내년 경제가 너무도 무서울 정도로 소름 끼칠 정도로 내년 경제가 어려워질 거라는 느낌이 엄청 옵니다. 그때보다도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나 고무 스카시는 하실 수 있는 만큼 직접 해주시면은 전국 어디라도 저희가 종이도 안 하고 아크릴 스카시, 고무 스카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텐실 같은 경우도 요새 간판 대신에 많이 하는데요. 요새는 인건비가 워낙 비싸서 갖다가 손만 대고 와도 20만원, 30만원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거리라도 요새는 인건비가 워낙 비싸서 진짜 집 앞이면은 몰라도 그래도 간판도 어느 정도 퀄리티 있고 디자인하고 필요하시면은 저희는 디자인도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디자인 작업까지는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고무스카시입니다. 고무스카시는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글자는 고무스카시로 해가지고 두툼하게 하는 게 낫고, 또 호실 사인들은 글씨도 작으니까 역시 비례대로 두께도 얕아야 되겠죠. 지금 이제 3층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제 작업은 마무리가 되겠죠. 스카시나 아크릴 스카시 일반인들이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보고 따라 하시면은 뭐 할 수 있게 저희가 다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양면 테이프를 벗겨내고 있는 겁니다. 양면 테이프 종이를 벗겨내고 나면은 갖다 붙이고 실리콘으로 보강하고 요거 역순으로 계속 작업을 하시면은 됩니다. 벌써 거리가 어둠이 내리고 지금 이 작업하는데도 낮에부터 시작했는데도 거리에 어둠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는데 마지막 화살표 작업을 붙이고 나면 이제 끝나는 거죠. 필요하시면 전국 어디라도 다 보내드릴 수 있고 디자인도 잡아드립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